야, 아니, 잘 때 너무 몸을 찌뿌둥하게 하고 잤어. 아, 고양이가 앵기면 다 좋은데 몸이 불편해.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그 연애할 때 막 애인 팔 베개 해주면은 나는 하루 종일 불편한데 애인은 기분 좋으니까 그래 어쩔 수 없지 막 이런 기분 있잖아. 안 해봐서 모른다. 아니 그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해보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 중.
모카형 유튜브.
나도 팔 베개 해준 적은 없어. 아, 어 맞아 있었어. 나 팔 베개가 안 돼. <laughs> 팔 베개가 일단 벨순 있냐 이거? <laughs> 목치.
을 내민다.
일단 불편할 듯. 존나 불편할 듯. 다리도 딱딱할 것 같다고? 맞아, 무릎 베개 해줄 수 있을까 내가? 그거 모르겠네.
슬개골 탈구 올라.
아니 탈구까지 걱정해야 돼?
형 팔보다 군대 훈련소에 쓰는 그 플라스틱 주머니가 더 편할 듯.
그게 뭐야? 난 몰라.
형 무릎을 베느니 장수돌 침대에서 자고 말지.
야, 근데 내가 돌 침대보단 그래도 부드러움. 아니야, 그래도 살이라고 부를 게 있긴 해. 다리야 하면서. 이거 내 다리, 내 다리 박수 치는 소리.
돌침대 반영구 모카형 무릎 베개 일회용.
맞아, 반바지야.
방금 뼛소리 들렸는데.
에이, 오버한다. 누가 들어도 찹찹 소린데.
손바닥 치듯이 짝짝짝 소리냐.
찹찹찹찹찹.
거짓말이 아니라 딱딱 소리가 나던데.
다리. 이게 어떻게 딱딱 소리야? 얘네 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놀리는 거라 생각하지 않냐고?
진짜 농담이 아니라 딱딱 소리도 들리는데.
아니, 놀리는 것도 놀리는 논리가 있어야지.
형 알고 다리도 나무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거나 무지성으로 우기면은 의문이 먼저 생기지 않을까?
피부와 피부의 소리지 살의 소리는 아닌 듯.
아니야. 모카님도 가끔 그러던데 조용히 해. 나 아무것도 없는 걸로 우기진 않아. 에탈킴한테 당뇨라고 하지만은 얘한테 고혈압 이지랄 하진 않잖아.
전 그걸 살이 아니라 살가죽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야, 살 있는데. 근데 뱃살은 없다.
뭐.
사람이 원래 살찌면 배에 가장 저장 많이 해놓는다고는 하는데 왜 없을까?
필요할 때만 논리적이요. 살보다 없는 양심.
사람마다 달라? 여자는 허벅지라고? 아, 그래?
아이 씨부레.
<laughs> 왜? 아, 그렇구나. 그래서 먹으면은 하체가 먼저 찌나 보구나.
저장할 게 없잖아. 컵.
동생이 그러더라. 이게 여자들은 먹으면 다리랑 가슴이 먼저 찌나 봐.
하루 열다섯 시간 이상 깨어있는 시점에
가슴은 왜 찌는 거지? 약간 그건가? 생물학적으로 약간 자손 남기기 위해서 뭔가 영양분이 필요하니 얘도 지방이라 그런가? 그건 그래. 아니야, 근육이 있긴 해. 최소한의 근육은 있긴 해.
생활근육은 있겠지요. 생존근육만 존재함.
몰라. 그게 음, 약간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생활근육 아님 생존근육임.
맞아.
어쨌든 커피 많이 드세요.
그래. 커피값 계속 조금씩 도네하면서 계속 조금씩 던져주고 있어. 커피 시카트로.
형 뼈다귀 움직일 근육인가봐.
내 뼈나기. 잘 움직여. 잘 움직여. 맞아, 나 커피 단 거 좋아하는데. 나 당뇨 안 걸린 게 신기하지 않아? 나 항상 내가 당뇨 안 걸린 게 신기하다. 아마 화장실을 자주 가서가 아닐까? 물을 많이, 물도 많이 마시긴 하는데. 커피 많이 먹으면 당뇨 걸리지 않을까? 단 거 많이 먹으면 당뇨 걸리지 않을까? 나 단 거 많이 먹는데.
코카콜라 하루에 오백 하나씩 먹으며 한 칠 년 살았는데 건강함.
과자도 단 거 많이, 나 단 거 되게 좋아하는데.
국내에서 먹을 수 있는 디저트 종류가 많아지면서 이십 대 여성 당뇨 많이 늘었다고 하던데.
아하, 저게 그거였구나. 당뇨 많이 들었다고. 탕후루 때문 아니야? 탕후루가 문제 아니야, 탕후루? 아, 근데 요새 달달한 디저트 엄청 많이 늘긴 했어.
가짜예요.
나도 얼마 전에 탕후루 두 개 다 처먹긴 했는데.
야, 배스킨 초콜릿칩 큰 땅 하면 좋잖아.
엄청 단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나 책상 위에 자유시간 이거 이제 한 개 남았는데. <laughs> 약간 흠칫하게 되네. 어. 에이비씨 초콜릿 다 먹었지. 나 냉장고에 아직 초콜릿 진짜 많아. 아니에요. 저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마카롱, 케이크, 쿠키 등등등.
마카로? 맛없어. 마카롱 너무 달아. 마카롱은 진짜 한 개당 커피 한 잔이 제일 적당한 듯. 그 이상 못 먹겠던데. 뚱카롱 말고 그냥 마카롱. 그 이상 못 먹겠던데. 뚱카롱 못 먹겠어.
막 난이도가 높은 디저트 이고 하아.
그 큼지막한 거 먹는다는 거 자체에 거부감 들음. 햄버거 사이드 메뉴도 아니고 크게 왜 그렇게 큰 거야. 배불러 죽겠어. 음식 커지면 다 싫냐고? 몰라. 나도 막 정확하게 나에 대해서 아는 게 아니라서. 큰 음식을 그렇게 많이 못 봤어. 피자 라지 사이즈? 싫어. 갑자기 싫어졌어. 나 혼자 라지 사이즈 시키잖아. 나 죽어버릴 거야.
불고기 버거 대 빅맥.
나 빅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거 비교가 돼? <laughs> 내가 빅맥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불고기 버거 맛있겠다.
이 음식으로 보일 리가.
불고기 버거 맛있겠다. 불고기 버거를 시키면 지파이만 먹고 끝나겠지? 아니 님들 들어보세요. 불고기 버거 세트를 시키면 최소 금액이 안 되지 않어요? 그래서 항상 지파이를 같이 시키는데 지파이 먹으면 불고기 버거를 못 먹겠음. 그렇다고 불고기 버거부터 먹자니 불고기 버거 커다랗잖아. 아무튼 불고기 버거 시켜 먹어야지. 야, 근데 버거랑 패티 네 장이면 그거 입에 들어가? 눌러서 먹는다고? 밥버거 이렇게 눌러서 먹듯이? 야, 그러면 나 좀 궁금한 게 그거 먹으면 고기가 많아서 맛있는 건가? 소스가 맛있어? 나 살면서 빅맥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엄두가 안 나. 나도 야채 좀 들어있으면 좋아. 진라맥은 뭐야?
버마다 좀 다르던.
그게 뭐야? 오징어 들어가는 거야?
어머, 이게 뭐람? 이게 뭐임?
버거라고 우기는 치킨이.
맛없어 보여. 어우, 양 많아. 야, 저거 그냥 맥도날드에서 저 맥너겟 시켜가지고 사이에 케첩 뿌려가지고 치즈 끼워 넣으면 딱 저렇게 비주얼 생겼을 듯. 아, 비주얼, 비주얼. 이거 보고 얘기하는 중. 아, 난 보기만 해도 의아인데? 햄버거에 들어간 토마토 맛없어. 아, 맞아. 토마토 자기 주장 존나 세. 음식에 들어가면 막, 난 토마토다! 이러면서. 자기 주장 너무 세서 먹기 싫어. 햄버거 먹고 싶은데 자꾸 토마토 먹어. 흘러내리는 거 비호감이래. <laughs> 야, 근데 솔직히 흘러내리는 건 나도 비호감이긴 해. 아, 나도 피클 좋아하는 피클이 있고 싫어하는 피클이 있는데 쓴 피클은 싫어. 요새 피클 왜 이렇게 쓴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전반적으로 다 빼버림. 피클 쓰지 않아? 피클 특유의 그 쓴맛이 있는데.
오늘 맘스터치
오이가 써? 오이 쓴지 모르겠는데. 오이 쌈장에 찍어 먹으면 개존맛인데.
오이 껍질에 쓴맛 내는 성분이 있는데 이거에 민감한 사람은 오이 못 먹는다더라.
맞아. 나 그래서 오이 껍질 항상 까고 먹어. 그래서 그런가 보다. 피클은 껍질 들어가 있고. 오이 껍질을 안 까고 먹어? 오이 껍질은 까고 먹어야지. 맞아. 그 적당히 좀 까고 먹잖아. 그래? 오이 껍질 안 까고 먹긴 하는구나. 난 당연히 까고 먹어야 되는 건 줄 알았어. 우리 집은 항상 오이를 깠거든. 오이 소박이도 껍질 까져 있었던 것 같은데.